떠납니다.
아, 깔끔하다.
나 이거 이기면 시, 실버야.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실버야, 실버.
영웅을 선택.
아 이거 이거 패작해야겠네 이거.
실버다, 실버. <laughs> 실버.
저는 답이 안 보여요 이번 시즌.
일단 팀복, 팀복.
배치를
내일,
님 구매 계정 판매한 거야?
에?
아니, 저 정크랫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저 내일 배그 할 건데.
배그가 뭐야? 뭐야?
배틀그라운드 몰라요?
그거 총 쏴요?
네.
아, 너무, 너무 무서워.
전력을 다하겠습니다.
근데 계속 하다 보면 재미없는데 일 등 많이 해야 될 것 같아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시작하자마자 일 킬 딸게 내가.
그러다 죽어, 나.
우리 오늘 그거 해봐요. 누가, 누가 킬 많이 하나.
근데 짱게 시키고 드시고 바로 다 하실 수 있으신 거죠?
글쎄요, 이따 오후에는 잘 모르겠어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맞다, 그, 아, 아바타 이상이 몇 시에 하지? 여덟 시에 하나?
공격이 시작됩니다.
나이스, 부셨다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와 진짜 와 진짜 나 이거 트롤 할 거야. 다 공격 때. 아
아, 이거 한 명, 아, 괜찮아. 얘가 트로 해봐.
덩크 있는 거 알려주잖아.
아, 이거 위도 해야 되는데.
트롤 할 거야. 어? 나 궁 팔십오 퍼야. 나 궁 팔십오 퍼야. 나 궁 팔. 나 궁 봐봐. 나 궁 봐봐. 어디야?
누가 떨리네요?
뭐야 여기 꼈어. 구십이 퍼.
와, 자리야 뱀벽 산스, 센스 봐. 좋아졌다.
있는 힘껏 덤벼보시.
아, 죽었다.
아 씨바!
의사가 필요한가요? 저 불붙었습니다.
내가 파츠야.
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.
정크랫님 몇 킬 했어요?
칠 킬, 칠 킬,
와, 저기서 양악하네.
칠 킬, 칠 킬.
나도 칠 킬이야.
이천사백.
나 일 킬 해야겠네.
자리야 궁 기다려봐.
나 죽는다.
나, 나 궁 있어, 나 궁 있어.
네.
아니요, 좀만 있자, 좀만 있자, 좀만 있자.
써, 써, 써. 쓰라고.
자리야 궁 써, 자리야 궁 써. 오케이, 오케이.
이것도 너프의 도시지.
정크랫 캐리.
야, 사용.
들어가십시오.
정크 몇 킬 했어요? 정크님 몇 킬?
십이 킬, 십이 킬.
아, 그럼 저거 공 사용해야 되겠네.
남은 시간 육십 초.
아, 죽겠다. 와, 근데 풀맥 더럽게 못 간다. 살려줘봐요, 메르.
치료됐습니다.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.
남은 시간 삼십 초.
방벽 씌워. 겨우 그 정도.
다시 아닌데?
돌려보냅시다.
이 판 이겼어, 이 판 이겼어.
아, 씨. 좋아.
종료.
십팔 킬.
샷.
십팔 킬. 몇.
아, 십육
점수 영 대 영.
정크님 몇 킬?
공수 변경.
정크 좀 밀린 것 같은데? 아까 한번 죽어가지고.
내가 이겼다.
맞아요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나, 나 세 번 죽었어.
파츠는 나올 것 같아.
아, 그건 버스 탄 거고. 내가 궁 킬 때마다 삼 인궁은 했는데.
몰라. 그니까 아까 아이디가 조금 이상하던데 저분.
저 한국 사람이에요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아, 그냥 짜, 짜장 시켜야겠다. 오늘은 제가 약방님의, 그러니까 샤크님의 말을 듣겠습니다.
세상아 기다려라. 트레이서가 간다.
짜장을 시키겠습니다.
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. 야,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내가 위도하면 안 되겠지?
그래, 커피는 안 마시겠어.
트렌님 위도할까?
물 펄펄 끓인 모래 맛이 났지.
아이, 하든가요.
전력을 다합시다.
여보세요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화물을 호위하십시오.
와, 아프다.
아니, 그 나오는 거.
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?
사인 실 가능?
가세요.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제대로 싸워. 방벽 씌웠습니다.
뭐야, 후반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났네? 나 전화하는 거 같은데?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와, 이거 왜 죽어?
후끈 달아오르는
날 믿어.
와,
경기 종료.
일버 좋다.
최종 점수 일 대 영.
막판 합시다, 막판.
일 번 아닌데?
진짜 막판.
최고의 플레이.
어? 뭐지?
모두 발사!
앞으로 나오겠지. 목표를 포착했다.
동시 처치.
어? 뭐야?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일단 이거 많이 주세요.